예, 안녕하세요. 내용에 관련돼서는 원래 올리지 않으려고 했는데, <laughs> 그죠. 그래서 어제 제가 요거 36번 거래 순서 그 찍는 법만 올렸죠. 그런데, 이거를 지금 계속 같은 이야기를 좀 반복하는 것 같아서 한 요거 오랜만에 내용에 관련된 이야기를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능은요. 아, 그리고 이거 제가 물론 이제 늘 했던 말이지만 지금 또 비공개로 해놓은 것도 있고 또 그리고 이제 옛날 거는 잊어버리지 다시 찾진 않잖아, 그죠? 제 생각하고 또 이제 실제적으로 어, 우리 학생들이 필요한 거는 또 다르죠, 그죠? 음. 자, 그래서 한번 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자, 수능을 이제 작성하는 사람들은요, 우리 이제 80억 인구 중에서 한 0.01% 되는 그 top tier들 분들 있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기득권층들이고요. 기득권층들이고, 그리고 저 굉장히 천재죠. 그러니까 굉장히 천재니까 한 0.0001%의 cream of the crops라고 하죠, 보통 그죠? 근데 그는 cream of cream이라고 할까요? 그 크림의 크림. 그러니까 진짜 그 top tier 중에 top tier. 이제 그런 양반들이에요. 이런 천재들께서 그 이런 게 있잖아요. 문틈에 나사가 하나 끼어 있어요. 그럼 이 나사를 갖다 손이 이제 뭉텅해가지고 문틈 속에 나사를 못 꺼낼 때 이제 그분들은 이제 예를 들어서 뭐 바늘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연필이랑 볼펜 가지고 나사를 꺼낼 때 우리는 아무 생각 없이 나사를 이제 문틈 속에 있는 그 끼어 있는 나사를 이제 볼펜을 가지고 꺼내는데 이 수능을 만드시는 수능 문장에 나오는 분들은 이 나사를 꺼내면서 그 나의 인식과 의식이 그 볼펜 끝으로 이제 가서 이 볼펜과 나의 의식이 합쳐지는 <laughs> 그죠? 생활형 물아일체를 느끼고 그러니까 뭔 말인지 이해하시죠? 그러니까 나의 의식이 볼펜으로 이제 이게 가서 볼펜과 내가 하나가 되면서 나의 의지인 이 물틈에 끼어 있는 나사를 꺼내면서 나의 의식이 확장되어서 어떤 일이 이루어지는 거를 이제 작성한단 말입니다. 방금 했던 그죠? 생활형 물아일체의 개념을 써서 아 인간의 인식은 이렇게 작동하도다라고 쓴단 말입니다. 그러면 보통 우리 인간들은 그런 말들에 관심이 있어요, 없어요? <laughs> 일단 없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을 일단 피하죠. 그렇죠, 그죠? 왜냐하면 그렇잖아요. 좀 이상한 사람이잖아요, 그죠? 근데 이게 2000년 전에 이런 양반들이 있었죠. 그리스에서. 그 누가 했죠? 이 귀족들.
그러니까 귀족들은 할 일이 없죠. 그러니까 등 따숩고 배부르고 인간이 할 일이 없으니까 왜 하늘이 푸른가? 그렇죠? 도대체 우리 이 살고 있는 이 그 이제 만물의 근원은 무엇인가? 물론 이제 노예들은 이런 얘기를 왜 하나 이죠. 바빠 <laughs> 미치겠는데, 그렇죠? 그런데 귀족들은 그런 생각을 했단 말입니다. 근데 그런 양반들이 어떻게 됐죠? 그게 서양의 이 철학의 근간이 되고 지금 왜 지금까지 발전했던 하나의 그 근본 틀이 뭐예요? 그리스 로마의 그 귀족들이 했던 생각이란 말입니다. 그죠? 그러면 지금 이 시대에 앞으로 뭐 특이점이 와서 인간이 필요 없다고 하는 데에서 방금 이야기했던 이 생활형 물아일체를 이제 내지르는 이런 이상한 인간들이, 예, 그렇죠. 이런 어떤 이상한 문장들이 바로 수능 영어에 나와 있다고 보면 돼요. 그래서 지금 여기 나오는 이런 글들은 보통 인간들이 읽기가 어려운 글이죠. 그런 글인데 의사소통하려고 한 글이 아니고 <laughs> 학문적 이제 접근을 위한 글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유튜브에서 수능 영어를 보고 그 왜 네이티브 신 영어를 쓰시는 분들이 야, 수능 영어 말도 안 된다라고 하는데, 그런데 이제 제가 좀 거칠게 아주 무례하게 말하면 왜 저기 노예이신가? <laughs> 아니면 그죠? 뭐 개돼지까지 가면 제가 너무 무례하겠죠. 근데 그게 아니고 그 폄하할 게 아니고요. 그러니까 수능 영어를 폄하하는 게 아니고 수능 영어의 목적이 따로 있단 말입니다. 그죠? 그 목적은 바로 이런 어떤 천재들의 이 똘끼를 우리 고등학생들이 좀 알아라 라는 이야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너무 거칠게 얘기해서 죄송합니다. 근데 이제 수능 영어에 나오는 이런 목적을 제대로만 안다면 수능 영어를 욕할 게 아니에요. 나는 수능 영어를 보면서 굉장히 무서워요. 그러니까 아, 이 서양 양반들이 향후 세계도 뭐랄까, 이제 세상을 지배할 것 같다. 왜냐하면 이런 똘끼 가득한 이 천재들의 말잔치에서 또 다른 창의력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죠. 그리고 이런 이야기들이 이제 너무나 어렵지만 이걸 제대로 우리 접근하기 어렵도록 또 해석을 해주시죠. 그리고 제가 그 이제 수업을 이제 제 유튜브 강의를 들어보면 아시겠지만, 실제로 이제 평가원에서 이제 해석하는 것들이 여기에 함의를 충분히 우리 학생들한테 전달 안 해요. 그러니까 영어를 잘하실 뿐이지 여기에 관련된 어떤 깊은 이야기들을 전달 잘 못하시는 듯 해서 그 처음에는 제가 이 수능에 관련돼서 야, 이거 이런 뜻이 아니다라고 하다가 예, 또 그래 수능 얘기는 뭐가 나오죠? 이게 인간의 환경 설정이 인간의 어떤 생각과 이 행동 패턴을 좌지우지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수능 영어의 이 패턴 때문에 그 이제 이 수능 영어를 내시는 분들은 이런 패턴으로 문제를 낼 수밖에 없다. 그걸 역이용해 가지고 찍기라고 해서 야, 이렇게 되니까 중학교 한 3학년 실력 이래도 한 2등급 이상 나오고 재수가 좋으면 1등급도 다 읽지 않고도 나올 수 있는 엉성한 문제가 되었다라고 계속 고발을 했고, 그걸 강조하다 보니 이제 여기 내용보다는 내용을 하도 많이 해가지고, 그죠? 그래서 이제 찍는 법을 한번 올렸는데 요거는 내용을 좀 이야기해야 될 것 같다라는 주변인들의 어떤 <laughs> 그렇죠. 이제 뭐냐. 그 저도 환경이 저를 이제 다시 한번 더 여기에 대한 내용을 한번 이야기해라 라고 하시길래 또 한 번 더 유튜브 영상 만들고 있죠. 그리고 옛날같이 이거 뭐 편집하고 안 하고 그냥 바로 올리니까 좀 약간 awkward 하죠. 예, 좀 약간 어색한 이야기도 있지만 더 자연스러워서 좋다는 분들도 있고 해서 그냥 올립니다. 자, 그럼 한번 봐요. 자, 여기 보면 이게 아까 같이 천재들의 말장난이라고 보는데 제 천재분들의 이제 말장난이라기보다도 천재분들의 의도성을 제가 얘기를 하시는 게 맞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거 한국어로 돼 있는데 한국어를 괜히 똑같이 얘기해 줄 필요는 없단 말입니다. 그죠? 그런 거는 여러분들이 보면 되고, 자, 이 문장이 왜 어려운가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자, 로또. 로또에 대한 명제는 사실 극단적으로 이제 사실일 수가 있죠. 이 말이 뭔가 하면, 아, 오케이. Proposition이 여기 나옵니다. 여기 밑에 나오거든요. 여기, 그죠? Proposition이 나오고 명제가 나오고 이걸 명제라고 한다면 로또에 대한 명제는 극단적으로 이제 사실이라는 말이 뭔가 하면 봐봐요. 로또가 다 웬만하면 다 꽝이죠. Losing ticket 다 꽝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천만 천만 장이 있는 티켓 lottery 중에 어떠한 것을 아무거나 한번 뽑아봐요. Any given ticket을 한번 뽑아보면 웬만하면 꽝이죠. 그러니까 한 1,000만 개 중에 하나가 이제 대박이고 나머지는 다 꽝이란 말이에요. 그 당연한 거 아니에요? 근데 그 당연한 건데 꽝이 아닐 수도 있는데 그거 되게 극단적이잖아요. 자, 뭔 말인지 가지고 그죠? 그러면 오케이. 제가 뭐를 잘못 눌러서. 자, 그러면 그대로 말씀드릴게요. 그러면 이제 이 주어진 문장에 그래, 아까 이제 어제는 내가 proposition proposition 두 번 나오고 이걸 받는 거는 B번밖에 없다. 근데 여기 또 있잖아요. true가 있잖아요. 그죠? true가 있는데 true를 또 다시 한 번 더 말하는 건 이거밖에 없죠. 그 B번이란 말입니다. 그죠?
웬만한 B번입니다. 이것도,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제가 말씀드리고 설정하는 거는 얼마 안 걸리는데 그리고 확인 작업 해보면 정확하게 맞는 어떤 놀라운 어떤 것을 또 발견하게 되는 거예요. 물론 아니면 또 내가 설정한 거하고 좀 약간 다르게 나오면 또 다른 거에 대한 어떤 삑사리에 대해서 어떤 읽는 재미가 있거든요. 자, 아무튼 중요한 거는 아까 자, 1,000만 장 중에 한 장을 아무거나 무작위에 뽑았는데 그게 꽝일 확률이 true고 이거는 정말로 overwhelming, 이게 정말로 압도적으로 이건 사실 아닙니까? 1,000만 분의 1을 갖다 뽑는 게 이게 웬만하면 꽝이 아닙니까? 그죠? 에도 불구하고 사실 우리는 어때요? 로또 해야 안 해요? 한단 말이에요. 한단 말을 갖다 여기서 뭐라고 표현하는가 하면 popular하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무슨 말인가 하면 봐봐. 제가 지금 전체적으로 해석 안 해도 되잖아. 그죠? 한국말로 돼 있고. 근데 한국말로 읽었을 때 해석이 안 되니까 제가 그 안 되는 부분만 말씀드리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하면 여러분이 읽어줘야 돼요. 그럼 아, 제가 말씀드리는 이 맥락과 여러분들이 문장을 읽었을 때, 아, 수능은 이런 식으로 이야기 되는구나가 조금만 깨달으면요. 제가 왜 이렇게 강의하는지도 아시게 될 거예요. 자, 그럼 잠깐 봐봐요. 일단은 봐봐. 아까 제가 1,000만 장 중에 아무거나 하나 뽑았는데 아무거나 any given ticket을 뽑았단 말이에요. 그거 꽝이에요. 그죠? losing ticket이죠? 그러면 이게 얼마나 winning ticket이 되는가에 대해서 이거 말이 안 되죠. 얼마나 unlikely 하느냐에 대한 것을 숙고한다면 그러면 사실은 봐봐. 이게 저기 내가 로또 해가지고 돈 1,000원 주고 로또 하나 하는 거 이거 웬만하면 안 한단 말이에요. 내가 알고 있으면 이거 반드시 이거 꽝일 수밖에 없다. 웬만하면, 그죠? 그래서 나 뭐 한다? 이거 꽝이다 라고 하는 걸 우리는 몰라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몰라라고 생각하니까 로또가 그렇게 인기가 많은 거예요. 지금 <laughs> 이해 가시는가? 아니 그래. 그러니까 지금 확률적으로 말하고 철학적으로 말하면 로또 하면 안 돼요. 그죠? 그 보통 안 한다고 하지만 인간의 심리가 그런가요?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일반적으로 이제 이게 뭐야 이제 의존하고 있는 그 믿고 있는 이런 propositions 명제하고는 좀 다른 어떤 개연성을 갖고 있단 말이에요. 뭐가? 이 저기 저 로또는요. 그러니까 로또는 당연히 이거 저기 뭡니까, 아무거나 찍어. 야, 1,000만 분의 1인데 그 찍으면 무조건 웬만하면 그래 이걸 갖다가 왜 내가 길을 가다가 비행기가 이제 뭐야 내한테 이제 정면으로 떨어져 가지고 내가 죽을 확률보다 더 낫다는 게 로또잖아요. 그런데 그러면 이게 로또는 무조건 깡이다가 근데 물론 아닐 수 있죠. 1,000만 분의 1 정도 해가지고 사실일 수도 있지만 근데 웬만하면 꽝이라는 것이 압도적으로 사실인데도 그래서 나는 이제 꽝이다라고 하는 건데도 그거 우리 알고 있잖아요. 아는데 우리는 나 몰라라고 생각하는 것이 popular 해왔잖아요. 그러니까 로또 사업이 되는 거죠.
그러면 자, 봐봐요. 우리 미팅 있잖아요. 미팅 가면 웬만하면 뭔다? 그 꽝이다. 이거 unexpectedly니까 이거 뭐야? 예상치 못하게 이게 미팅 가면 cancel되는 확률이 그러니까 <laughs> 그죠? 이게 확률이 예를 들어서 갔는데 꽝이야. 그럼 미팅 가요? 안 간단 말이에요. 당연히 안 가죠. 근데 우린 미팅 가는 이유는 웬만하면 이게 그 1000만 분의 1보다는 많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물론 미팅이 이제 그 예상치 못하게 이제 꽝이 되는 경우가 있긴 하지만 이건 물론 1000만 분의 1보다는 훨씬 높은 확률이고 우리는 근데 미팅 간단 말이에요. 왜 가냐? 아, 그래도 웬만하면 이제 미팅 가는 이유는 1000만 분의 1보다는 높은 수준이겠지만은 그래도 이제 웬만한 미팅은 되니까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안다라고 이제 take, 우리의 힘을 써서 우리 자신을 갖다가 안다라고 하는 많은 것들 중에 하나는 그렇잖아요. 미팅 가서 cancel할 확률이 있지만 그래도 우리는 미팅 가잖아요. 이게 작년인가 재작년 좀 오래됐는데 이게 수능 특강에 왜 내일 이게 해가 뜨지 않는다고 해서 우리가 그 멍청한 게 아니다. 우리가 모르는 이 경험론적으로 본다면 이게 이때까지 하얀 백조가 있기 때문에 백조는 하얗다고 하지만 이 검은 백조로 보면 이때까지 했던 이런 과학적인 이런 경험론적의 어떤 그게 이제 달리 얘기하는 것처럼 뭐 그런 얘기도 나온단 말이에요. 그죠? 제가 지금 딴 데로 갔다 다시 왔는데, 그러니까 여러분들 봐봐. 미팅이 여러분들 생각해봐요. 1000만 분의 1 정도로 이제 미팅이 뭐고 들어가면 미팅이 되고, 꽝이 아니고 이제 미팅 들어가는데 이제 cancel이 안 되고 돼. 근데 웬만하면 미팅이 1000만 분의 1 정도로 그 로또만큼이나 뭐랄까 이제 꽝이면 여러분 미팅 가요? 안 간단 말이에요. 안 가는데 미팅이 그거보다 높고, 그러니까 이제 1000만 분의 1보다 높고, 높다는 말이 여기 나오잖아요. More frequently than. 그러니까 훨씬 높죠. 확실히 훨씬 높기 때문에 사실 미팅이 꽝이 될 경우는 물론 있긴 하지만은 우리는 미팅을 이제 꽝이 아니라고 간단 말이에요. 근데 미팅이 다시 한 번 더 이게 로또만큼이나 이렇게 그 이제 뭐냐 그 꽝이 안 되고 이제 한번 열린다 그러면 우리는 웬만하면 미팅 가요? 절대로 안 간단 말입니다. 그런데 <laughs> 근데 로또는 가잖아요. <laughs> 가잖아요. 그러면 우리 로또 같은 그에 대한 이 확률과 확률에 대한 어떤 증거하고 우리 기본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러니까 우리는 왜 모른다고 하죠? 그러니까 물론 이게 인간의 욕심이라는 것이 그래도 있잖아요. 그리고 또 사실 우리 존재가 왜 물리학적으로 말씀드린다면 이거 불가능에 가까운 이 우주가 존재하고 내가 존재하는 이유가 불가능에 가깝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물론 저는 다 믿지는 않죠. 왜냐하면 수능을 자꾸 하다 보면은 현실이 정말 현실일까? 왜 수능 그만큼 문제가 좋고 문제 내용이 좋아요. 이걸 이제 전달하는 게 보면 좀 웃겨서 그런데, 그래서 제가 이때까지 그 얘기를 해왔고 너무 많이 해왔고 또 지금 같은 이야기를 또 반복하는 거잖아요. 그죠? 물론 이건 내 입장인데, 근데 이제 새로운 분들은 또 다를 수 있으니, 아까는 이제 처음에는 제가 이제 찍는 법도 말씀드렸고 이번에는 이제 이 이야기가 바로 그런 이야기라고 보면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다는 거, 그러면 로또는 어떻게 보면 모른다라고 할 수 있죠. 모르고 싶죠. 그러니까 모르는 게 그냥 모르는 게 아니고 이게 이 know가 이게 뭐예요? <laughs> 이탈릭처럼 된 거 모르고 싶잖아요. <laughs> 모르고 싶으니까 왜? 아, 우리가 이거 꽝이라는 걸 모르고 싶으니까 뭐죠? 아, 이제 로또를 사는 거라고 보면 돼요. 그렇죠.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이런 그 regular thing하고 그러니까 기본적인 어떤 것들하고 이 로또라는 이러한 이 뭐냐 이 개연성의 어떤 명제의 증거하고는 뭔가 차이를 둬야지 되지 않느냐. 이것도 웃겨요. 무슨 말인가 하면 기본적으로 우리의 날리지의 어떤 scope, 그러니까 이 범위라는 것이 사실은 우리가 잘 모르죠. 그 모른다는 걸 인정하고 싶지 않은 사람들은 그러니까 이게 뭐죠? 이 우리가 인간이라고 이제 나와서 뭔가 좀 이런 경우 저런 경우 그러니까 좀 이게 아까도 말씀드렸잖아요. 이런 거 관심이 없단 말이에요. 근데 이걸 관심을 갖게 되는 사람들은 뭐예요? 그러니까 할 일이 없는 사람들이죠. 그러니까 할 일이 없다는 말이 뭔가 하면 등 따숩고 배부르고 돈이 많고 이제 정말 세상 걱정할 일이 없는 분들은 야, 나는 나의 어떤 지식의 어떤 범위가 이렇게 제한된다라고 이제 인정하고 싶지가 않단 말이에요. 그러면 로또라는 이러한 말도 안 되는 이 개연성에 우리가 왜 투자하는가라는 이런 행동 패턴과 그리고 실제로 우리가 알고 있는 이런 패턴과는 뭔가 다른 게 있으니까 그러니까 사실은 로또를 하는 사람이 어리석다라고 말을 할 수가 없는 거죠. 한편으로는. 그죠? 왜 그런가 하면 우리 존재 자체가 또한 또 다른 어떤 개념의 뭐랄까 그 확률이죠. 제가요 이게 뭐라 그러나 저는 이거 뭡니까, 화투 말고 이거 뭐죠? 이거 포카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얼굴에 내가 패가 뭐 들은 거를 갖다가 안 돼요. 저는 이게 이상하게 내 속에 꿍꿍이 있는 거를 이게 감출 수가 없는가 봐요. 그래서 포카를 안 하는데 제가 초등학교 6학년 때 포카를 처음 이제 친구한테 배웠거든요. 그때 제가 이제 처음에 이제 이걸 갖다 딱 이제 하면서 패를 뭐 잡았는가 하면 royal straight flush인가요? 그러니까 이제 10JQK1인가요? 하여튼 그것도 똑같은 그 무늬로 해가지고 제가 이걸 뽑았단 말이에요. 그때 초등학교 때 그 운을 다 써서 <laughs> 지금 이런지 모르겠지만, 그러니까 이 포카에서 그게 나오는 확률이 또 이게 뭐다? 로또만큼이나 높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걸 제가 잡았단 말입니다. 그래서 제가 로또를 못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리고 지금까지 한 번도 이제 제가 마음대로 이제 랜덤하게 뽑았을 때는 그런 게 안 나오던데, 이런 왜 우리 인간들이 좀 이제 그러니까 살아보면서 왜 전혀 이제 물리학자들이 말하는 세계가 아닌 확률의 경우를 알잖아요. 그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 수능에서 나오는 과학이라고 떠드는 이런 이야기들이 꼭 아니죠. 이게 이 인생에 있어서의 어떤, 아, 그죠. 얼마나 우리 인간이 오만한데요. 그죠? 음. 자, 그래서 여기에서 지금 이 나오는 이야기들은 사실 제가 또 수능을 이제 이야기하시는 분들을 제가 이제 똘끼라고 했는 이유는 뭔가 하면 그래야 우리 친구들이 이런 희한한 문장들을 읽을 때 부담을 안 하고 그냥 아, 그래, 그분들의 똘끼를 우리가 한번 알아보자. 유쾌하게 들어가야지. 이게 어떤 로또의 어떤 명제에 대하여 이제 극단적으로 이제 뭐 이제 진실이냐 아니냐 이렇게 <laughs> 해석을 해버리면 읽기가 싫어요. 이런 그분들의 어떤 이 창의력이 나올 수 있는, 그러니까 했잖아요. 그죠? 아까 문틈에 끼어 있는 나사를 꺼내려고 볼펜을 들었을 때 나의 의식이 볼펜으로 가가지고 내 의식이 확장되어지는 그것을 몸소 느끼는 그 정도의 할 일 없는 사람들. 그렇죠? 그 2000년 전에 그 귀족들의 그 마음을 지금 현대 이 AI 시대 때의 그런 귀족들의 마음짜리까지 우리가 알아야 되지 않을까. 그래야 나중에 인간이 이제 호모 유실리스, 그죠? 예, 쓸모없는 인간이 아니라 이제 이런 어떤 노예적인 것들은 다 이제 누구에게 맡기죠? AI와 로봇에게 맡기고 우리는 이제 이런 어떤 옛날에 그 철학자들이 해왔던 그렇죠, 그죠? 예, 생활형 물아일체. 반드시 이 높은 곳에 올라가서 장엄의 미학이라고 하나요? <laughs> 그 칸트의 뭐 그런 그죠? 대자연의 어떤 그걸 품어서 이제 물아일체를 느끼는 호연지기도 있지만 요런 어떤 그렇죠. 전혀 생각하지 못한 것에서의 어떤 깨달음 이런 거, 이런 것들의 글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재미있으셨나 모르겠네요. 그래서 36번을 한 번 더, 또 이제 내용, 이런 내용은 이제 그런 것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네요. 네. 자, 두 번째 수업 끝.